그때 내가 이제 그 학교 학생들 주려고 그 학교 학생들만 아는 문제 막 해가지고 그 학교에 있는 위너 팬한테 주고 막 그랬지. 센스. 고, 그런 거는 또 이제 진행자의 센스죠. 그 뭐야 풀무릉도원 보셨어요? 무릉주막? 위너 우리 또 진우 형님하고 전날 진짜 개싸고였다 진짜. <laughs> 만취데이. 아 죽는 줄 알았어. 그때 사십 도 두 병이랑 이십삼 도 한 삼분의 이 병? 아 그날 만취까진 아니고 한 구천 취 정도. 아 진짜 제작진 급하게 편집 수혈 때림. 팩트야. 개사고였어. 나 정중히 사과했어 진짜로. 제작진한테 죄송하다고. 나 이 형 맘에 들어가 개웃겨. <laughs> 아직 안 봤어 나. 그러니까 영상이 이십 분짜리거든요? 십팔 분까지 초반. 그러고 둘이 먹고 그냥, 아 심지어 개빨리 먹었어 그냥. 이때 근데 내 생각엔 진우 형님도 감히 얘기하건대 나를 살짝 맘에 들어했다. 아 진짜로 둘이 그냥 <laughs> 미쳐가지고 번호 교환 바로 해버리고. 예. 그리고 이, 이거 찍고 바로 기절해서 잠들어 이날 휴방했거든요. 자고 일어나니까 문자 와있고 그래가지고 내가 아 형님 답장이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. 번따 성공했네. 우리 또 위너 팬분들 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주제를 알기 때문에 막 안 비빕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예. <laughs> 그리고 미안한데 나도 나도 위너 팬이야. 어. 나 노래방 가면은 끼부리지마랑 공허회 꼭 부른다. 그럼요. 대학 축제 또 예, 대학 축제 때 한번 뵀었어요 옛날에. 내가 위너를 좋아하게 된 게 대학 축제 때 보고 나서야. 그 전까지 위너 노래 하나도 안 들었었어. 대학 축제 가가지고 그거 하는데 진심으로 무대하고 막 사인 티셔츠가 위너 거였나? 맞지? 사인 티셔츠 이제 받아와가지고 그 중국 팬들이 되게 많았었어 그때. 그리고 또 이제 고등학생들, 주변 여고생들 이만큼 와가지고 이제 정작 그 학교 학생들은 없고, 물론 여기 학생존이 있었지. 그 맨 앞에서 보게는 해줬는데, 근데 내가 이제 그 학교 학생들 주려고 그 학교 학생들만 아는 문제 막 해가지고 그 학교에 있는 위너 팬한테 주고 막 그랬지. 센스. 고, 그런 거는 또 이제 진행자의 센스죠. <laughs> 그래 고맙다. 누가 봐도 대학생처럼 꾸미고 온 애들은 다 중고딩. 틀렸어. 그냥 교복 입고 와서 제일 시끄러우면 고딩들이야. <laughs> 진짜로. 대학교 축제를 해. 근데 위너가 왔어. 내가 이제 직접 거길 안 들어가. 외지인이니까 연예인들 들어가 있는 텐트나 대기실 같은 데를 안 들어가. 그리고 괜히 부담되기도 하고 나도 불편해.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이건 아니건. 나 말했잖아 그때 대학 축제 어디 가가지고 내가 먼저 대기실에 들어와 있어서 거긴 대기실이 하나였나 봐. 지금 생각하면. 대기실 들어와서 핸드폰 만지고 있는데 옆에서 자꾸 막 시끄럽게 여자분들 막 모여가지고 막 엄청 떠들고 막 그래가지고 되게 조그만한 분이 한 분 있어가지고 내 옆옆자리인가 그랬어. 되게 재밌게 놀고 있어. 그래 뭐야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청하님이었어 그때. <laughs> 청하님 내 옆옆자리 몰랐어. 나, 내 진행하면서 다음 차례 누구자고 보니까 청하야. 그래가지고 어 청하님이네. 대, 대충은 알아. 롤러코스터 좋아해요 막 이거 하는 그거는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 거기 있어가지고 개깜짝 놀랬지. 청하님 솔로가 형 대학 다닐 때 나온 거냐고요? 졸업할 때쯤일걸. <laughs> 와 개아재.
졸업쯤에 나왔을 거야 아마. 제가 대학교 때 김세정 씨 약간 노란색에 빨간색 그 맥도날드 같은 립밤 이거 바르고 막 그 거울 보면서 오프닝 시작하는 거 노래 뭐더라 그거 프로듀스 백일 때 김세정 씨 보면서 와 개쩐다. 그때 되게 좋아하긴 했는데 내가 청하님을 왜 몰랐지? 옆 옆에 앉아있었는데 몰랐어. 뭐 아무튼 간에 연예인분들 이제 대기실을 잘 안 쓰는데 그때도 이제 위너 와가지고 티셔츠 이런 거 주면 제일 좋아하거든 진짜. 딴 거 막 문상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사실 연예인분들 부르고 섭외비가 엄청 비싼데 그 뽕을 뽑아야 되잖아. 그럼 보통 사인 몇 개 해달라고 하는 건 해줘. 그러니까 이제 그 학교 뭐 반팔티나 이런 거 보통 있으니까 그런 거 해가지고 여기다 사인해줘라 해가지고 하면은 제일 좋아하지. 그래가지고 나는 보통 가면 그런 거 이제 부탁해 내가. 그러니까 내가 부탁하면 좀 그렇고 그 주최자 만약에 대학 축제면은 대학교 그 총학생회를 이제 설득시키지. 해가지고 그 이거 사인 한 네 개만 받아다 줘라. 내가 가지려는 게 아니고 학생들 뿌려줄 거니까 거의 열이면 열 해줘요. 그런 거 좀 잘했어. 앨범 사인 같은 거 봐. 그런 거 하면은 자 제가 우리 또 가수분들 준비하기 전에 몇 가지 이벤트를 좀 하겠다. 시간을 보통 끌어야 될 경우가 많아. 그러면 이제 그래서 위너 사인 반팔티 드리겠다 참가할 사람 하면은 갑자기 총 맞은 것처럼 소리 지르는 애들이 한 백 명 보여. 백이면 백 고딩들이. 나 진짜로 여자애들 고딩들 이제 소리 지르고 저야! 그때 막 위너 그 중국인들 팬이 부자가 많아.
부럽다.
그래가지고 거기 있는 학생 전원을 다 주라고 위너 무슨 팜플렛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서 주고 막 그랬었어. 중국 부자들은 차원이 달라. 거기는 리얼 돈으로 찍어 눌러버려 진짜로.
그럼 사회자 입장에서 무대로 올리고 싶은 관객은 누구야?
아 진짜 재미만을 위한다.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손든 애 중에 가장 이쁜 애. <laughs> 소개팅 하겠다 그러면 손 들어라 하면은 알아서 그 학교 개 일 티어 광대 남자들 다 들어. 진짜 거짓말. 저는 그때 그래서 무용학과 되게 이쁜 애가 앞에 있었어, 여자분이. 그래서 손 들길래 나오라고 해가지고 하는데 무용학과인 거야. 무용학과랑 그때 남자 무슨 컴퓨터공학과인가 아무튼간에 무대 위에서 소개팅하고 막 이런 거 시키고 그랬지. 무용학과 안 봐도 이쁘다.
라고 하면서 형이 번따 했지.
그럴 시간이 없지. 무대 뒤에서 만났으면 뭐 했을 수도 있겠지만 빡빡해요. 나는 막 전문 엠씨는 아니었으니까 여자애 불러가지고 매력 발산 뭐 노래 뭐 틀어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. 아니면은 약간 뭔가 홍대까지는 아니어도 동국대나 약간 요런 데 감성으로 입고 다니는 여자애들이 있어. 힙합퍼 느낌으로 약간 바지 통 막 십사 통짜리 입고 다니는 여자애들 부르면 일단 춤 개 조져버려요. 예. 일단 믿고 부른다는 느낌. 그렇죠. 예. 스타일 좋은 친구들 이렇게 부르면 춤 잘 추고.
왜 사회자분들은 그 소리 지른 게임은 다 시키는 거야?
저는 보통 뭐 영수증 많이 하고 무대 위로 억지로라도 올려야 될 거 아니야.
동아리 때 주점열어서 번돈 기부해.
지금 지갑에서 영수증 갖고 있는 거 중에 가장 싼 거, 가장 가격이 낮은 거 영수증 갖고 오는 친구 막 이런 거 시키고 그랬지. 그러면은 막 추파춥스 먹고서 영수증 받아오는 애들 있어요. 삼백 원 추파춥스, 육십 원 종량제 봉투 사고야 진짜. 응. 그게 지갑에 <laughs> 영수증으로 있어. 왜 있는지 몰라.
그 다음 국물 제일 멀리서 오신 분 누구죠?
그거는 이제 약간 돌잔치나 좀 소규모 때가 좀 좋고, 사실 영수증도 소규모 때가 좋긴 해.
대학 축제 때는 그냥 연예인 보러 온 거기 때문에 다들 게임 이런 거 딱히 할 필요도 없고, 연예인분들 무대하기 전에 보통 동아리 무대 같은 거 많이 하거든. 동아리 무대 같은 거 할 때 대학 동아리 같은 경우는 이제 무대가 필요한 사람들이잖아. 그래서 최대한 그거 좀 늘려줘. 나는 그냥 뭐 노래 하나 더 하라 그러고, 뭐 밴드 같은 경우는 세션별로 자기가 할 수 있는 거 해보라고 하면 막 막 이런 거 한 번씩 하고 막 이런 거, 그런 거 시켜주면 제일 좋아하지. 관중들이 좋아하는 건 모르겠는데 나도 학생회 운영을 해봤지만 무대 설치하는 것부터 비싸. 최대한 이 학교 학생들 그리고 이 무대에 서는 사람들이 혜택을 봐야 한다, 약간 이 마인드라 가지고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. 근데 그러면 동아리 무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연예인 무대보다는 여기가 좀 떨어져. 이 관객들의 이 호응도 자체가 본인들 학교여도 관심이 별로 없을 수도 있잖아. 그러면 이제 미리 그 얘기를 해. 이따가 연예인분들 뭐 위너 뭐 오는데 반팔티 같은 데 어떻게든 받아가지고 여기서 호응 제일 좋은 세 명 주겠다 하면은 일단 고등학생들이 분위기 뛰어나. 고맙지. 그러면 고등학생들 하나 주기도 하고 그래. 소리 질러. 그 한마디면은 대학교 밴드부의 무대는 바로 데이식스 돼버려. 미쳤어 널 예뻤어인가 예뻤어 하면서 어. <laughs> 진짜 미쳤냐. 죄송합니다. 요즘 데이식스 노래 많이 듣는데.
진짜 내가 형이었으면 사회하다가 노래 한 곡 했을 듯.
아, 그거는 이제 그 쫓겨나고. 예. 저는 그때도 그랬지만 소통을 좀 많이 하려고 했던 것 같아. 무슨 게임하고 막 이런 거는 딱히 잘 안 했고, 예를 들면 뭐, 아유 홍대에 왔는데 저 끝나고 밥 먹어야 된다 이게 어, 뭐가 제일 맛있어요? 막 이러면 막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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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얘기해. 막 약간 이런 거 약간 뭐 그런 거 많이 했던 것 같은데. 노가리를 까버려. 맞아. 오프라인 <laughs> 방송 아니냐? 맞아요. 그냥 이거를 마주보고 했을 뿐이야. 저는 아마 개인 방송 안 했으면 그 일을 계속 하지 않았을까. 좀 맞았어 나랑. 뭐 레크레이션 강사나 뭐 잘 안 풀리고 뭐 예를 들면 뭐 청소년 수련원 같은데 취업해가지고 막 님들 얼차려주고 막 천사가 될 수도 악마가 될 수도 있습니다. 놀러 왔어요! 놀러 왔는데요? <laughs>